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로또 재판소 티비 장산로또 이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육십오 회차 로또 착한 율사동에 지난번에 제가 자동을 하나를 빼묻습니다. 빼묻는데 자동을 기표를 다 해놔놓고 하나를 누락을 시켰습니다. 왜 누락을 시켰는데 위에 수동 부분을 한 개 적고 내 게임은 자동이라서 그 로또 재판소 티비에 자동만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를 누락을 시키는데, 가만 생각하니까 자동이 네 게임 정도 있고 수동 한 게임 정도는 여러분들이 보셔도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늘 자 마지막 천육십오 회차의 방송을 다섯 게임을 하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오늘 구매한 그 로또 복권 티켓 내용을 바로 공유를 시작하겠습니다. 다 보십시오. 판결문이 도착했다고 보면 됩니다. <laughs> 로또 재판소에서 판결문을 받아가지고 자 농협으로 가가지고 <laughs> 뭐 상금을 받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다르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판단할 때 과일 특공대 뭐 이래가지고 과일 판매하기 그 사람들이 특공대입니까? 과일 판매하는 그런 이름 아닙니까? 그러니까 뭐 다른 생각을 뭐 판결문 받는다 해서 뭐 다른 게 제지가 판결문 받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우리는 로또에서 판결을 받기 때문에 자 이거 판결문이라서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. 법 쪽에 있는 분들은 좀 짜증나고 열받았지만은 자 귀에, 귀에 걸면 귀걸이, 코에 걸면 코걸이 아니겠습니까? 말 의사에 거래는 자유가 있다고 봅니다. 민주주의 사회에서는. 자, 그러면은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.
천육십오 회차 로또 자 로또 재판소 티비 장산로또 이소장이 판결문을 받은 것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겠습니다. 수동이 사육팔 십이 십구 이십팔, 나머지 비씨디이는 반자동입니다. 여러분. 자, 이번 방송 때 이 방송 결과물이 꼭 상위 당첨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기원해 보입시다. 여러분, 단지 보시죠. 자, 여기서는 D번이 상당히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그 수조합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육 번, 십구 번, 이십삼 번, 이십팔 번, 삼, 오, 사, 이. 자, D번을 중점 공략해 보십시오. 여기서 한 세 수, 네 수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자, 그러면 공유를 마무리할게요.
자, 천육십오 회차 로또 재판소 티비 장산로또 이소장이 진행하는 자동 반자동 게임은 오늘로서 제가 한 사십 게임을 올린 것 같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, 자, 여기서 확실한 번호, 자, 한 게임 정도 천 원의 나눔을 한다 생각하고 한 게임 정도 가져가서 좋은 번호 가져가십니다. 그래서 자기가 간직해온 뭐 아버님 기일, 아버님 생일, 어머님 기일, 어머님 생일, 또 자녀 생일, 또 항상 주민등록 끝 끝번호, 중간번호, 자기 차량 번호 이런 거를 다 가지고 좋은 번호를 항상 만들어 놓고 사실 거 아닙니까? 그 번호로 와서 대입을 시켜서 꼭 상위 당첨이 될 수 있도록 한번 우리가 가보죠. 자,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직 농업으로 직진 가자! <laughs> 자, 그러면은 일요일 아침에 추천 결과 당첨 보고는 착한 요리사 티비 장산 호랑이 방송에 하겠습니다. 그 방송을 많이 애청해 주시고, 자, 로또 재판소 티비는 판결문만 읽는 것으로 마감하겠습니다. 그러면 자, 다음에 월요일 다음 주 천육십육 회차의 방송 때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